녹화 시작! 녹화 시작. 안녕하십니까. 초심 찾아야 된다고? 아, 초심은 나만, 나만 찾을 게 아닌 것 같아서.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간 한 바퀴를 오랜만에 돌리게 됐어요. 일단 요 지금 이 패키지 하테 하테 패키지는 뭔지 모르겠는데 하테 하테 패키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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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 원래 삼만 삼천 원짜리 한참 인기 많았던 월간 패키지, 그리고 마스터팩 스페셜팩 두 장씩 있고요. 그 다음에 풍성한 추석 선물 상자, 이건 제가 까면 어차피 이천 다이아 먹을 거고요. 여기서도 한, 한 천 다이아 정도 먹을 것 같아요. 자, 재물 들어갑니다. 오늘의 재물은 이걸로 들어갑니다. 아, 그래? 하테하테는 국대랑 국대랑 구골이랑 콤이야? 그래? 허언증이 좀 있으세요. 이해 부탁합니다. 매니저라는 새끼가 형 편을 들어야지 저게. 갑니다. 자, 이거 레전드 가리개 합니까? 어? 아이고, 이거 유튜브, 유튜브 이거 매크로 답변 여기. <laughs> 유튜브 매크로 답변. 자, 가리개, 가리개 갑니까? 아니, 맨날 똑같은 질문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죄송합니다. 매크로 답변. 가리개 해? 레전드만? 레전드만? 레전드 나오는 가리개? 아니면 레전드만? 레전드만 가리개 하자. 어차피 이거 레전드만 가리개 하자. 가리개를 오랜만에 초심 찾자. 초심. 초심 찾기 위해 처음 선동열 뽑았을 때죠, 이거. 가자. 야, 이거 왜 이래 이거. 다이아 왜 안 줘? 원래 내가 까면 다이아 주는데? 어? 어, 괜찮아. 이거 왠지 느낌 좋아. 가운데엔 일반 장비팩이 있고 돈이 감싸고 있는 거는 되게 되게 오케이. 갑니다. 재물 들어갑니다. 계산해주세요. 이거 계산. 오우! 추선 사천구백만 원. 네, 계산 누가 하니? 창민이 있니? 창민이 지금 썸네일 작업 중이잖아. 그지? 누가 있나? 서이사가 해주나? 무슨 관상학 보세요. <laughs> 오케이, 람방이 계산 좀 해라. 자, 사천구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네, 여러분 계산 같이 해주세요. 같이. 자, 국대 들어갑니다. 어, 이천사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이천사백만 원. 괜찮아, 이 정도면 뭐.
<laughs> 스에팩 일억 육백만 원. 자, 지금 흐름 괜찮아. 일억 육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자, 오천팔백만 원 계산해주시고. 자, 좀, 좀 하락세잖아. 이럴 때 팔십구 팩으로 한번 쓱 들어가. 좋았어요. 이억 오천칠백만 원. 팔십구 팩에서 이억 오천칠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좋아요. 자, 구십 팩 들어갑니다. 어, 좋아요. 이억 삼천만 원 계산해주세요. 이억 삼천만 원. 괜찮아, 지금. 흐름 좋다. 흐름 좋다. 야, 콤시즌 나와라. 아, 일억 오천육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일억 오천육백만 원. 자, 다시. 야, 왜 다이아 안 주지? 줄 때가 됐는데? 다이아 왜 안 주지? 간다. 바로 콤시즌 들어갑니다. 하!
협산 브이식스님 땡크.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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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천만 원 계산해주세요. 잠깐만. 자, 분위기 반전이 필요해. 그지? 구십이 팩 말아, 이거 구십이 팩 망했다고 생각하고 갑니다. 망했다고 생각하고. 어, 안 망했어요. 삼억 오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삼억 오백만 원. 일억 이천삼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일억 이천삼백만 원. 야, 잠깐만. 상자 까야 된다. 상자. 자, 다이아. 딱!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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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페셜 팩. 딱! 괜찮아. 걱정하지 마. 자, 스페셜 팩 일억, 일억 천이백만 원 괜찮아. 스페셜 팩 일억 천이백만 원 괜찮았어, 지금. 구골 김병현 들어간다. 김병현. 딱! 죄송합니다. 오천구백만, 오천구백만 원 계산해주세요. 잠깐만, 이거 미쳤다. 마스터팩에서 레전드 걸리면 육백 개 미션 오케이. 마스터팩에서 레전드 하나 딱 먹으면 돼. 괜찮아. 마스터팩에서 이, 딱, 딱 먹으면 돼. 괜찮아. 갑니다. 일억 팔천이백만 원 계산해주시고, 자, 마스터팩 간다.
오! 하. 야, 스페셜 팩에도 일억 먹었잖아.
영원한 롯데님 thank you.
어, 진짜 소름 끼쳤어. 그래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오천만 원. <laughs>
지티 라면 지티 찌로미마님 thank you.
이 뭐하는 짓거리지 지금 이게? 이광수급 똥손이라고? <laughs> 자, 구십오 팩에서 레전드 나온다고. 잘 봐. 구십오 팩에서 레전드 나오면 어떻게 인정입니까? 마스터님? 갑니다. 레전드. 딱! 아씨, 깜짝이야. 자, 일억 구천육백만. 야, 이거 너무 망했다, 이거. 일억 구천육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요. 야, 이거 지금까지 얼마 떴니? 지금까지 얼마 떴어? 아니야. 아니야, 막 팔십구, 팔, 팔십, 막 구십 팩 이런 거에서 잘 떠서 괜찮아. 지금까지 십구억 오천만, 아, 괜-, 괜찮게 떴네. 이십억 정도가 평타인데 괜찮게 떴네. 근데 마스터팩이랑 뭐 별게 있어가지고. 간다. 알겠어. 이십오억 정도는 먹어야 되는데, 이거. 설마 이런 데서 갑자기 지만신 나오고 이러면 안 되는 건데. 자, 여기서 정현욱 같은 거 하나 먹어줘야지. 아! <laughs> 아, 여러분 요새 월간 한 바퀴 진짜 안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초심인가요? 아, 덕질님. 오억 팔천백만 원 계산해 주시고 얼마 떴나요, 여러분? 얼마 떴어요? 총 얼마입니까? 아, 너무 죄송해요, 이거. 이십오억 삼천팔백만? 아, 그래도, 그래도 거의 평, 그래도 조금 평타는 쳤어. 그래도 조금 평타는 쳤는데, 아, 덕질님 미안해요.
강화를 부탁한다고? 뭐를? 강화 이벤트 아니면 남한테 맡기지 말라니까. 강화 이벤트 아니면 남한테 맡기지 마세요. 이거. 이거는 내가, 아, 이건, 이거는 본인이 뭐 재물 붙이다가 한 번씩, 한 번씩 툭툭툭툭 붙여야지, 강화는 맡기지 마세요. 맡기지 마세요, 이거. 아무튼, 우리, 뭐, 이거 좋은 스케줄 맡겨줘서 고맙고요. 미안해요. 좀 더 상타를 칠 것 같았는데, 솔직히 오랜만에 좀 상타 칠 것 같았는데, 간신히 평타 정도 친 것 같아서 미안해요. 녹화는 여기까지.